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도중에 삭개오를 만납니다. 삭개오를 만나서 그 집에 들어가서 제자들에게 오늘 제가 봉독해드린 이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주에 마태복음 25장 14절 이하에 충성된 청지기와 게으른 청지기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은 비슷합니다. 목적은 뭐냐? 주님 오실 때 계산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만약에 주님 오신다면 계산할 것이 있습니까? 마태는 세 사람에게, 종에게 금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겼습니다. 큰 돈입니다. 한 달란트가 600데나리온입니다. 노동자 하루 품값이 한 데나리온씩 계산이 됐다면 엄청납니다. 그러나 누가는 오늘 여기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10사람에게 각각 한 므나씩 맡겼다 그랬습니다. 한 므나는 100데나리온입니다. 마태와 비교하면 어떻겠습니까? 액수가 엄청나게 차이납니다. 주님이 이 땅 위에 계시면서, 이 땅 위에 계시면서 오실 주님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 이하의 마태는 어떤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 안드로포스 그랬습니다. 그냥 일반 평범한 사람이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올 때에 종들의 충성도를 보는 겁니다. 타국이란 말은 아포데메오 그랬습니다. 여행을 한다. 어떤 평범한 사람이 다른 나라로 여행하고 돌아올 때에 종에게 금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나눠줬죠. 오늘 누가는 어떤 귀인이 그랬습니다. 어떤 귀인, 재력이 있고 가문이 좋고 존귀한 어떤 귀인, 유게네스 그랬습니다. 마태는 일반 평범한 안드로포스라고 일반 사람으로 여행하는 사람으로서 비유를 하고 자기 종들에게 재산을 맡긴 그 비유입니다. 오늘 여기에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여러분, 왕위는 왕권이 아니라 원어에 보면 바실레이아 왕국입니다. 당신의 나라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떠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 어떤 귀인이나 어떤 사람이나 이분은 다시 오실 주님입니다. 왕위는 왕국입니다. 이분이 돌아오기까지 장사하라고 맡겼습니다. 우리 교회도 장사하는 분들 많죠. 장사하는 사람은 속이 터집니다. 우리 사람도 보면 옷을 내가 가만 따라가 보면 그저 사지도 않으면서 쳐다보고 입어보고, 장사는 하나도 팔고 싶어 하는데 아마 여자분들 다 그럴 거예요. 나는 장사 못하겠다 그랬어요. 뭐 오는 사람마다 입어보고 벗어보고 그냥 툭툭툭 놓으면 그 저문이 전부 다 이렇게 옷을 다듬어서 또 안 살 바에는 아예 손도 대지 말아야 돼. 여자들은 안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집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거기 백화점 가보십시오. 30분만 20분만 수십 명이 그 시하고 있어요. 팔 사람은 하나라도 팔겠다고 그 종일 여러분 안 나오는 웃음을 웃어가면서 한번 해보세요. 응? 그리고 안 사든 사든 안녕히 가십시오 인사할 때는 얼마나 씁쓸하겠습니까? 장사라고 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의 속은 항상 남의 돈을 빼내기 위해서는 애간장에 마를 때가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건 비유입니다. 이 땅에 내가 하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부지런히 주님 오실 때까지 해야 돼요. 예? 여러분, 무조건 예수 믿는다고 우편강도 같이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런 관념을 갖지 마시고 내가 주님 오실 때에 계산할 것이 된다. 이분이 돌아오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예수 자신이 앉아서 그 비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머무르시고 제자들 앞에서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서 재림하시고 그 기간이 엄청나게 걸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열심히 장사하는 줄 압니다. 그 대답이 적거든 그만요. 축복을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이 커지거든요. 복은 알아가지고. 응? 여러분, 왜 주님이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주인이 돌아올 때 반드시 결산이 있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주님이 가시면서 요한복음 14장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처소가 예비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데려가게 한다. 2000년이 됐습니다. 히브리서 10장 보면 잠시 잠깐의 오시리가 오신다 그랬습니다. 2000년이 됐습니다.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보고 했나니 때가 가깝다 그랬습니다. 그러고도 2000년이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기독교인들이 주님 오신다는 것은 이제는 희미하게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독교가 이방 종교와 타협을 하고 이방 종교 사상과 융합을 하고 받아들이고 주님 오실 때가 된 징조인 줄 믿기를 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반드시 내려온다고 했는데 안 내려오니까 금송아지 만듭니다. 아론이 그 백성을 맡아서 다스려야 되는데 지도자가 백성들에게 그냥 눌리버립니다. 아우성 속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앞에 먹고 마시고 춤추다가 그 광경을 모세가 내려오면서 봅니다. 법궤 때리 부셔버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금송아지가 뭡니까? 주님이 더디 오시니까, 주님이 더디 오시니까 모든 교회가 하는 것 보세요. 모든 나라가 하는 것 보세요. 스가랴 4장 보면 마치 자는 잠을 깨운 것 같더라. 우리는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깨야 돼요. 깨야 돼요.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 교회 앞에 주일을 딱 쳐보십시오. 여러 교회 차들이 왔다 갑니다. 큼직한 가방 들고 다니는 분은 다 교인입니다. 주님 말씀 잘 못했습니까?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신앙이 없다 이 말이에요. 참 다 주일이니까 왔다 갑니다. 주일이니까 왔다 가는 것으로 의무를 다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이사야 1장 보면 내 마당만 밟는 성도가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런 성도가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우리의 주인이 계산을 합니다. 계산하자고 합니다. 계산을 하자고, 결산을 보자고 합니다. 보세요. 마태복음 25장에 5달란트 받은 자가 열심히 뛰었습니다. 여러분, 배로 남겼습니다. 참 주인이 계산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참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는 우리 동인교회 성도들이 장로님과 집사님들, 권사님들 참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그 소리 좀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인의 모든 것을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초대를 합니다. 종이 주인의 즐거움에 초대받을 정도라면 이제 주인의 그 잔치에 내가 초대된다면 종의 내 때를 띄워버립니다.
오늘 여기는 한 므나, 여기는 공통으로 한 므나 한 므나 10사람을, 이게 비유입니다. 지금 반드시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 5달란트나 2달란트 1달란트 받은 분이 여기 있어요. 지금요. 오늘 여기 한 므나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이게요. 다 받았어요. 우리가 주님 예수 믿는 성도가 그거 안 받았다면 성도가 아니죠. 성도 아니에요. 여러분 반드시 받았습니다. 한 므나씩 받았습니다. 한 므나씩 받았는데 근데 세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 세 가지 종류가 나와요. 한 므나를 받았는데 주인이 와서 결산합니다. 본문 그대로입니다. 이게 이 비유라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관한 비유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천국이란 단어가요 160 몇 번이 들었던가요? 그런데 100번 넘게 기록되어 있지만은 그 천국이란 단어가 제일 많이 들은 것이 사복음서에 다 들어있어요. 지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 얻는 것에 초점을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주님 오실 때에 상급이 있다고 상급을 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마태복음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은 주인의 혼인잔치에 초대받는 사람 복이 있다 그랬는데 오늘 여기는 왕권을 줍니다. 통치의 왕권을 줍니다. 주인이 계산할 때 여러분 한 므나 적은 돈으로 10므나를 넘겼으니까 응? 참 잘했다. 여기도 그렇습니다. 칭찬을 이 주인이, 자, 주인과의 계산은, 그래서 오늘 여러분 주인과 종의 결산인데 종이 빠져버렸습니다. 제가 잘 못돼서. 주인과 종의 결산인데 종은 오늘 나요, 나 여러분이에요. 주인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오실 주님이에요. 결산은 주님 재림 앞에 써야 되는 거예요. 무슨 통뼈가 있습니까? 세상에서는 특혜가 있고 봐줍니다. 주님 앞에는 없습니다. 참 잘했다. 참 잘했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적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골 권세를 차지라. 여러분 여기 엑수시아라는 권세가 들어있습니다. 10골 권세. 뭡니까? 왕이에요. 왕이에요. 성경에는 항상 열, 서문학교에 11 환란, 이런 열자라는 숫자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세상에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 이 칭찬하면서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할 때 누가 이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고 주님이 하시겠습니까? 한번 이름을 대보십시오. 아마 박 목사는 여러분이 앉은 여러분이 박성목이라고 해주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할 자가 누구냐라면 박성목은 박성목이라고 하겠죠. 여러분이라고 불렀죠. 그런데 분명히 이거는 주님 나라에서 여러분 요 말씀이 계시록 1장으로 딱 넘어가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나라와 왕국에, 메시아 왕국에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아요. 여러분 주님 나라 가서 이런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봐보십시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베드로가 베드로전서에 말해놨습니다. 오늘 여러분 그렇다면은 그냥 구원받는 정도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수준에서 높이 올라가서 충성해서 일을 시키보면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요. 처삼촌 벌초하듯이 끌적끌적하고 건너가는 사람, 지나가는 사람, 이게 일꾼 아니에요. 정말로 내일같이, 정말 내일같이. 어제도 과천에 정말 여러분요, 내가 그런 거 간섭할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딱 시키더니 가가지고 전주에 50암페어를 달아놔서 누전 차단이 잘 안 되도록 달아놓고 왔다고 저한테 보고할 때요. 참 잘했다. 이걸 내가 시켜야 되는 게 아닌데, 응? 걱정을 했더니 벌써 전주에 딱 완벽하게 해놔서 저녁에 저한테 보고를 하더라고요. 응? 뭐 보고 체계가 잘못된지 엉망이 엉망 지금요. 오늘 여러분 적은 일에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금년 다 같지 않습니까? 돌아보세요. 내가 직장에서 사업에서 쭉 써서 뛰고 내가 밤을 밝힐 때가 있지만 주를 위해서 한 거 있다고 메모지 갖다 놓으면 한 줄 서기가 어려울 거예요. 오늘 여러분 계시록 22장 5절 하반절에 보면 저희가 주님의 신부된 저희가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간 저희가 세세토록, 세세토록 끝이 없습니다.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8절에 보면 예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네? 진실로 진실로 참으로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여러분, 이 썩어진 세상, 더러운 세상, 소돔과 고모라 같은 세상 오래 안 갑니다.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는 누굽니까? 사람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완전한 신인 동시에 완전한 사람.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앞에 놓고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나를 누구라 하더냐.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 모든 사람들이 엘리야, 모든 사람들이 예레미야, 한 편만 보고 말했다 그랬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이 말했죠. 당신은 수 그랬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라, 메시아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다른 사람들 전부 다 사람의 아들로, 목수의 아들로 알고 있습니다만 베드로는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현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깜짝 놀라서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네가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알게 하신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늘 알게 하시더라. 예수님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여러분 20세기 후반에 21세기에 예수님 한번 놀래게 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한번 놀래게 하기를. 인색하기를 말할 수 없이 인색하고 게으러 터지기를 말할 수 없이 게으러 터지고, 여러분 이래가지고 주 앞에 선다 그러면 빠떼로 안 치면 당해요. 세상이 새롭게 돼요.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날 쫓는 너희도, 나를 쫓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일반 백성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통치의 왕권입니다. 이런 축복을 우리는 바라보고, 그래서 제가 어떤 분이 저보고 얘기합니다. 시험이 든다고. 우리 교인 누구누구 이런 시험이 든다 할 때 제가 그랬습니다. 가만 앉아있는 사람 시험 오느냐. 달려가는 사람이 저항을 받고요. 일한다고 하는 사람이 시험을 받지. 가만히 있는데 무슨 시험이 옵니까? 그것은 내가 주일 한다는 증거라 그랬습니다. 뛰는 사람이 공기의 저항을 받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을나무에 열매가 매달렸을 때 가을나무에 돌 저는 그러다가 남의 장방을 돌질해가지고 대추 따겠다고 그러다가 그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아직도 그거 못 물려줬어요. 나무가 학교가 다 와서 나무가 대추가 조롱조롱 열리는데 발로 차도 안 떨어져요. 돌을 던지다 그 돌이 젊어 저쪽 집에 담장 너머를 넘어가 버렸어요.
안 되니까 돌을 가지고서 막 찍어요. 대추 떨어지라고요. 겨울나무는 전혀 전혀 손대는 애들이 그 밑에 놀지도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시험 들게 하기나 여러분을 힘들게 하기나 뭔가 열매가 있다고 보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에게 무슨 시험이 있겠습니까? 일한다고 하니까 시험이 있고 피곤이 있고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므나 받은 자 20절 이하입니다. 수군에 사두었다가, 아니 여러분 마태복음 25장 어땠습니까? 한 달란트 어땠습니까? 땅에다가 묻었다가, 이게 못된 짓 하는 사람은 거지돼요. 수군에 사두었다가 가져왔어. 여러분 종이 자신 없을 때 제가 항상 얘기하죠. 당신이란 단어는요, 참 가까운 사람이 쓰는 단어고 좋은 사람에게. 베드로도 그 나이 많은 베드로가 더벅머리 총각한테 당신이라는 말 썼다 이 말이에요. 키리오스 나의 주인 당신은 했습니다. 오늘 여기 이 못된 한문화 받은 요것도 와가지고 보소서 주여, 여기 주여 말은 키리오스 나의 주인이요. 응? 주의 한문화, 여기는 처음에는 나의 주인이요 키리오스 불렀어요. 그 다음에 주여, 우리말 주여 그랬는데 당신이 한번 일어났습니다. 좀 혼나야 되겠어요? 관용을 베풀어야 되겠어요? 여러분요, 예수 십자가, 예수께서 나 위해서 죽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보내주시고, 이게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공의예요. 그 다음에 공의예요. 여러분 보세요. 한번 물어봅시다. 우편강도가 몇 달란트 받은 자예요? 우편강도가 몇 머나 받았어요? 에? 우편강도에게 이런 소리 안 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주님 오실 때 가지고 내가 지금 내일 죽고 금년에 죽고 내년에 죽어버리면 이거 관계없어요. 십자가 피로 구원받으니까. 따라합시다. 뒤질려면 안 뒤지고. 따라해요. 뒤질려면 안 뒤지고. 주님 오실 때까지 살아있다면 이 중에 반드시 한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1.1획도 다 이루리라. 히브리어로 1.1 요도예요. 그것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이 문장들이 하나도 안 이루어지겠습니까?
반드시 여기 세 종류가 앉아있어요. 여기 지금요. 제가 바라기는 5달란트 받은 자가 되고 5달란트를 남긴 그 자가 돼야 되고 10므나를 남긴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다음에 한 므나를 주인이여 5므나로 남겼나이다 라고 할 때에 여기는 엑수시아 권세란 말이 없어요. 그냥 너도 5골 차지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10므나를 남긴 자에게는 반드시 너는 10골 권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한 므나는 수건에 싸두었다가 가져옵니다. 응? 당신은 엄한 사람이라. 마태는 뭐라 그랬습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여러분, 마귀가 똑같이 들어가면 말이 똑같아요. 미국에 들어간 마귀가 미국에서 똑같은 짓 하고, 그 마귀가 한국에서 역사하면요, 그 마귀가 한국에 들어 똑같이 합니다. 마귀는 똑같아요. 성령도 똑같아요. 다 같이 은혜로운 역사하면 은혜로운 말이 나가는 거 성령의 역사입니다. 미국에도 마찬가지고 영국에도 마찬가지고 열대지방도 아프리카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의 역사 동일합니다. 그러나 사탄의 역사도 동일합니다. 제가 얘기했죠. 성령도 전염이 되고 사탄의 역사도 시험도 전염이 됩니다. 내가 항상 얘기하죠. 시험받은 자 옆에 게으러 터진 자 옆에 있으면 내가 그 시험을 받아서 게으러지고 원망하고 불평 나옵니다만은 은혜 받은 자 옆에 있으면 내가 은혜 받게 됩니다. 말 한마디 하는 거, 행동 하나 하는 거, 은혜가 전염이 되는 겁니다. 당신은 엄한 사람이라. 두지 아니한 것을 취하고 심지 아니한 것을 거두나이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자의 속에 들어간 사탄의 역사가 요 한 므나 가지고 꽝이에요. 10므나, 5므나, 꽝므나. 이거는 하나도 하나도 낭비지 않았어요. 응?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는 다 주었는데 5달란트, 10달란트, 2달란트, 4달란트, 1달란트 꽝이에요. 그래서 주인이, 여러분, 교회에 충성하지 아니하고 봉사하지 아니하고 시험 들지 잘 드는 사람치고 말 많은 사람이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저는 어떤 분이 여기에 이름도 없이 돈 1,000만 원 갖다 놨더라고요. 이름도 없이요. 딱 보니까요. 제가 지금 이제 방송국 인수해야 된단 말 했죠. 누가 그 말을 들었는지 나는 그냥 없는데 딱 보니까 돈 1,000만 원 무명이에요. 제가 그런 분들 통해서 제가 힘을 얻고 교회를 지키고, 그래서 이 교회가 지금 재건축 들어온다고 할 때도요, 정말로 내가 누구를 맡기고 일을 해야 될까요? 응?
여러분, 열마나 남기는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 세상에 이렇게 말을 좀 걸러서라도 해야죠. 뭐 주인을, 아니 이 엄한 사람이라느니, 예, 굳은 사람이라느니, 심지 아닌 것을 거두는다느니, 예? 주인이 그랬습니다. 네가 그런 줄 아느냐. 뭐 두말할 것도 없이 한 달란트 빼앗았습니다. 빼앗아서 10달란트 남긴 자에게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여기는 한 번나 빼앗아서 10머나 남긴 자에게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누가복음 8장 18절에 보면 너희가 어떻게 듣는가 잘 들어요. 좀 듣는 것으로, 방송국에서 뉴스 듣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너희가 어떻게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 아는 것까지 빼앗기리. 내가 분명히 하나님 나 구원해 주시겠지, 축복해 주시겠지, 그거까지 빼앗아가 버리겠다. 마태복음, 제 말이 아니고 마태복음 아니 누가복음 8장 18절에 있습니다. 그와 똑같은 말이 마태복음 13장 12절에 있습니다. 이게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예수님 그렇게 합니까? 불쌍한데. 하나 가지고 불쌍한데 왜? 가치 없는 거는 가치 없이 사명 뺏어 버립니다. 응? 마가복음 4장 25절 똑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시간 많이 가서 마치겠습니다. 10달란트 플러스 한 달란트, 10므나 플러스 한 므나, 11므나를 받는 여러분이 되셔서 앞으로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열골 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것으로 주인이 줍니다. 보세요. 5달란트 주었더니 주인이 5달란트 받아가지 않았어요. 준 5달란트에서 네가 남긴 거하고 한 달란트 뺏은 거 더 많이 주고, 계시록 19장 보면 혼인잔치에 초대합니다. 10골 차지하고 10골 권세 누리는 그런 축복된 성도가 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외국에 계시는 여러분, 지방에 계신 여러분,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이 그 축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